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여기서 예수님 거룩하신 보혈의 피로 저희들 머리부터 발까지 적셔주시옵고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옵고 이 시간에 하나님과 하나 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의 병과 육신의 병 다 치료해 주시옵고 하나님과 교제를 통하게 도와주시옵고 마음의 평강과 기쁨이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천군 천사 의식해 주시옵고 원수마귀 진멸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그동안 보고 싶었죠. <laughs> 여기 뭐 수리도 하고 좀 복잡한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오지를 못하고 이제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왔는데 한 번씩 또 다시 와서 예배도 드리고 그럴 거예요. 예. 예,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전에 했던 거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예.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모든 괴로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아멘. 예, 하나님께서 지금 찬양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땅에 살면서 시험과 걱정 또 고통과 괴로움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있는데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이죠. 아멘. 예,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우리의 속사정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 기도예요. 내가 지금 몸이 아프면 아버지 하나님, 나 몸이 아픕니다. 지금 여기 다리가 안 좋으면 다리가 안 좋습니다. 저에게 다리에 샘을 넣어주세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세요. 제가 지금 마음이 닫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가정 문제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마음이 상해서 지금 괴로움 중에 있사오니 내 마음을 유리하시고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하라는 것이에요. 구하면 주리라. 근데 너희들이 받지 않는 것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요양병원에 있다 보면은 또 같은 또 환자들끼리도 서로 이렇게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모든 것이 둥글둥글 넘어가는 거예요. 아멘? 예, 나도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 갖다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